여러분들이 요 문제 푸실 때 이제 어떤 부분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냐면 이게 행정학 문제에서 등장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인데요. 문제에서 어떤 근거를 줄 거예요. 요 근거를 주는데 그 근거에 따라서 결론이 잘 붙어져 있는가, 요 인과관계를 체크하는 게 행정학에서 되게 중요할 수 있다는 걸 제가 가볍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물론 요 문제는 요 기관 통합형하고 기관 대립형을 비교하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잘 비교해 두시고, 기관 통합형은 열심히 공부하신 것처럼 일단 주민직선으로 지방의회를 뽑겠죠. 뽑아서 이제 구성을 하게 되면 지방의회 의회의장이 의결도 하지만 단체장이라는 집행기관까지 겸하는 방식이다. 지방의회가 다 하기 때문에 기관 통합형이 되는 것이고, 반면에 기관 대립형 내지는 기관 분리형은 집행기관인 지방자치단체장이 별도로 있잖아요. 의결기관인 지방의회하고 같이 존재하면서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지방자치를 합리적으로 실시하는 방식이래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두 가지를 잘 비교해 두시면서 비교하는 논점도 중요하지만 이제 각각의 논리 구성하는 방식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3번 선지의 기관 대립형과 4번 선지의 기관 통합형의 비슷한 논리 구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, 일단 3번 선지의 기관 대립형 같은 경우에 이런 식의 어떤 그 근거를 주거든요. 요 근거를 주고 이 근거에 따라 요 결론이 적절하게 매칭이 될 수 있는가, 일종의 인과관계를 잘 물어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기본적으로 이 주어진 근거가 옳은지도 확인을 해두셔야 되지만, 이 근거 때문에 발생하는 결론이 잘 붙어져 있는지도 확인을 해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일단 기관 대립형은 집행부와 의회 기구가 병존하고는 있죠. 우리가 서울시장이라는 집행부랑 그리고 서울시 의회라는 의결기관이 둘이 병존하고 있잖아요. 둘이 같이 존재한다라는 걸 병존한다라고 표현하는 것이니까. 자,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병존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긴다? 갈등하게 될 문제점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 병존하게 되면은 갈등하게 되는 것이고, 갈등하게 되면은 비효율성을 줄일 수 있겠어요? 비효율성이 늘어나게 되겠어요? 서로 싸우게 되면은 능률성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. 능률성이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비효율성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니까 비효율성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것보다는 갈등이 늘어나면서 비효율성도 늘어난다라는 게 적절한 결론이 되는 거잖아요. 이 근거가 옳은지도 잘 보셔야 되지만 붙어져 있는 결론이 여기에 합당한 결론인지를 잘 확인을 해 두셔야 됩니다. 이게 행정학에서 문제를 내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. 둘을 잘 비교해 두신 것도 중요하지만 안에서의 논리 구조를 어그러뜨리는 거죠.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연습 많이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. 이걸 가지고 4번 선지에 적용을 잘 해두시면 되는데 4번 선지도 비슷해요. 4번 선지에 기관 통합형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의결기관과 집행기관이 통합되어 있다라는 근거를 주고요. 이 근거를 주고 이것 때문에 이런 결론이 가능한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의결기관과 집행기관이 통합되어 있다면 마찰이 없게 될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겠다. 이건 적절한 결론으로 매칭이 잘 되어 있는 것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비교도 잘 해두셔야 되지만 각각의 논리적인 흐름들을 확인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이런 연습들도 앞으로 우리 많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